자, 셀루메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오 년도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다들 연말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항상 연말과 연초에는 제가 주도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리면서 이십오 년도에 우리나라 국내장을 이끌었었던 주도주들, 로봇과 에이아이, 반도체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차전지도 반짝했었고 조선, 원전, 특이점이 있다라면 한류 문화가 확산이 되면서 케이팝 데몬헌터스, 식품과 미디어, 유튜브, 이커머스 종목에도 외국인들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섹터가 상반기를 이끌어 갈 것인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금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죠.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으라는 말을 지겹도록 들어왔습니다만 막상 주가 빠지게 되면 쉽사리 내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매년 그래왔던 것처럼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드릴 겁니다. 이벤트는 십만 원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최근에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우주항공 섹터와 자율주행 섹터 두 섹터에서 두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건데 분배는 자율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한 주씩 담으셔도 되고 한 종목으로 몰빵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단 한 주라도 담고 있어야 주가 일정 맞춰 치고 올라갔었을 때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항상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해드렸고, 십만 원으로 벌어봤자 얼마를 벌겠어, 얼마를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몇 퍼센트가 올랐고 왜 저기서 매도를 했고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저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제가 녹화방송 같은 경우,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매도 타점과 핵심 내용들만 가지고 짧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저도 라이브 방송에 유입이 많아져야지 저의 수입도 올라가는 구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고 수익률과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셨다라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팔 년 정도 방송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공모주들, 스펙주들, 추천주들 안내를 드리고 분석을 해드렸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도 엘엔씨바이오 자회사가 삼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면서 백칠십억 원 규모의 자금 조달로 인해서 주가가 단기간에 치고 올라갔었죠. 보란듯이 철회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한가들 두드려 맞고 있고, 하지만 오늘 대표 종목을 셀루메드를 잡은 이유는 유상증자에 관한 내용도 내용입니다만 현재 내년 칠월 달에 잡혀 있었던 기술계약에 관한 일정들 내년 상반기로 끌고 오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다음 달 중순이죠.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반대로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지만 아직까지 수익 확정을 짓지 못하셨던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사 차 매도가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과 예수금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일월 이일까지 취합해서 순차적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특히 예수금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게 매수하시면 돼요. 대부분 이슈는 어느 정도 나와져 있고 주가 빠져있는 상태에서 일정 맞춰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로 선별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이십오 년도도 원하시는 결과를 다 성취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모두가 수고했습니다. 자, 전반적인 장으로 보면 코스피 코스닥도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수익을 봤던 개미들은 많지가 않아요. 여러 가지 분석이 존재를 합니다만 기업의 매출과 성장으로 꾸준하게 올라갔던 것이 아니라 기대감과 거품과도 동반을 하기도 했고요. 중간중간에 변동성도 컸기 때문에 개인들만 손해를 보고 기관들만 수익을 많이 봤던 한 해가 아닐까 싶은데, 저는 매매를 함에 있어서 제 삶에 있어서 항상 남 탓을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세력, 제가 녹화 방송에서는 따로 언급을 안 드리죠. 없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매매에 세력이라는 탓을 갖다 붙이면 그럴싸해요. 있다라고 믿으면 있는 걸 감안하고 우리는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왜? 개미는 수동적일 수밖에 없어요. 기관만 하더라도 먼저 차익 실현 물량을 내놓으면 개미들이 따라붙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 개인들만 고점에 물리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수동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 높이에 사서 어깨 높이에 팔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고, 내가 주가가 백 퍼센트 올라갔었을 때 오십 퍼센트까지밖에 분석할 수 없다라고 하면 나머지 백 퍼센트는 제게 아니에요. 오십 퍼센트 벌었으면 된 거라고요. 내가 점점 실전 경험을 늘려나고 공부하고 분석을 해 나가면서 실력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고점에 다다을 수 있게끔 저조차도 차근차근 노력을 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의욕을 꺾이지 않도록 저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자료만 안내드리는 전문가가 아니라 실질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 강점을 살려서 이십육 년도 구 년차입니다. 방송을 진행을 할 거고요. 자신있게 이벤트를 진행한 만큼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